안녕하세요, 꼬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잠시만요. 어머, 오늘은 제가 학교 갈 때 바르는 학교 갈 때 틴트 바르기를 해볼 거예요. 일단 먼저 어, 이걸 사용해 줄 텐데요. 얘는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에뛰드 하우스 키스풀 리케어 립 컨실러예요. 일단 먼저 이렇게 엉망진창이 돼 있지만 얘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위에 바로 립밤을 발라요. 이렇게 일단 펴주시지 마시고 이 립밤을, 얘는 안나스위 외국 제품이에요. 이렇게 제가 각질이 일어나잖아요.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다 해주셨으면 이걸 본격적으로 바를게요. 얘는 어 아리따움 스타일팝 푸딩 틴트 이 호 스킨 코랄입니다. 먼저 얘는 치, 립앤치크로 했어도 될 만하네요. 왜냐면 너무 자연스럽고 색상도 너무 예뻐요. 블러셔로 하기 딱 좋은 색상이에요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이렇게 각질 있잖아요. 이렇게 돼 있는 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틴트 바를 때도 마르면은 이게 신경을 잘 이렇게 써주, 써줘야 돼서 불편하더라고요. 이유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일단 먼저 일단 그 다음에 얘를 발라줄 거예요. 잠깐만요. 얘는 페리페라 페리스 틴트 워터 오 호, 아니 삼 호 오렌지 주스예요. 얘를 근데 제가 틴, 학교 갈 때 틴트를 좀 많이 발라요.
이렇게 발라주고 다음은 이거. 얘는 어, 초점이 더 페이스샵 잉크 리퀴드 오렌지 씬입니다. 색상을 발라줄게요. 덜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다음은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떼져 있는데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삼 호 오렌지 레드입니다. 얘를 살짝 물이 섞였대요. 이게 물이 들어갔대요. 왜냐면 아 이거 저희 언니한테 빌려줬는데 언니 일단 물을 섞, 섞어버려가지고 그래도 쓸 수는 있어요. 다음은 너무 오렌지하면 이상, 이렇게 좀 이상하니까 어, 얘를 발라줄 거예요. 얘는 더 페이스샵 리얼 젤 틴트 일 호 레드입니다. 이게 화면에서는 진짜 입술 색이 진짜 밝게 나오네요. 실제로는 살짝 어둑어둑해요. 다음은 요 페리페라 잉크 틴트를 발라줄 텐데요. 얘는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라고만 적혀있네요. 잉크 삼 호 심쿵주의. 심장 쪽이 또 색깔 예쁘다고 하던데. 얘를 입술 안쪽에다가 발라주고 다음 얘를 또 발라줄 거예요. 얘는 토니모리 립톤 게리 틴트 육 호 다크나이트입니다. 이렇게 너무 밝지 않은 입술 색을 만들어줍니다. 다음 얘를 발라줄게요. 얘는 어, 러블리믹스 립케어 크림 삼 호 망고 버터. 얘는 더 페이샵 거예요. 짜서 잘 벗겨지지 않게 좀 오래 지속이 되도록 이렇게 발라주고 얘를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. 얘는 음, 더 페이스샵, 잠깐만요. 더 페이스샵 몰래 틴트 사 호 오렌지. 얘를 왜 발라주냐면 색이 더 조금 쨍하게, 너무 많이 발랐는 것 같죠? 어, 총 입술에만 몇 개를 발랐냐면 열두 개를 발랐어요. 그리고 휴지로 한번 이렇게 보기에는 매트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촉촉합니다. 그렇게 보이는 틴트 바르기였고요. 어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되도록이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음에 파우치 소개 올리도록 하겠고요. 립 제품 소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